신비로운 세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채널은 우주의 경이로움부터 인체에 숨겨진 비밀까지 세상 곳곳에 숨어있는 신비로움을 탐험하는 곳입니다. 지난번에는 행성과 주요 항성 크기 비교 이천이십 년 관측 결과 태양의 이백육십구 배 큰 게자리 브이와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인간의 뇌는 위험한 도박을 한다. 뇌의 가소성과 무한한 가능성이란 주제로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린 왜 꿈을 꿀까요? 아마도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이게 무슨 바보 같은 소리일까요? 우리 뇌가 점성술을 믿기라도 한다는 걸까요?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렇게 생각할 만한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 인터넷 등 최신 기술을 누리고 살지만 사실 우리 뇌는 이십만 년 전 조상의 뇌와 다를 바 없다는 말이 있죠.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지금의 뇌를 가지고 과거로 간다면, 혹은 반대로 이십만 년 전에 호모사피엔스가 지금 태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두 경우 모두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바로 뇌의 가소성 덕분입니다. 인간은 지구에서 가장 번성한 동물입니다. 지구 곳곳에 퍼져 사막 남극은 물론 달이나 화성까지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걸까요? 뇌는 적응력을 위해 위험한 도박을 했습니다. 인간들이 상대적으로 안정된 환경이었던 사바나를 벗어나서 생존하기 위해선 변화무쌍한 지형과 날씨에 적응해야 했는데 미리 설계된 구조를 가지고서는 뇌는 도저히 적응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뇌는 빠른 성장과 전문성을 포기한 대신 어떤 환경에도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는 가소성을 택한 것이죠. 결국 갓 태어난 가젤이나 기린이 바로 뛰어다닐 수 있는 것과 달리 우린 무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한 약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뇌 가소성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 뇌에는 얼굴, 팔, 다리 등 신체가 각각 연결되어 있는 호문쿨루스라 불리는 신체 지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신체 부위 중 하나가 사라지면 이 뇌 영역들은 어떻게 될까요? 천칠백구십칠 년 스페인 군의 소총에서 발사된 초속 삼백 미터의 총알이 영국의 해군 제독 허레이쇼 넬슨 경의 오른팔에서 여행을 마쳤습니다. 괴사 위험 때문에 오른팔을 절단해야만 했죠. 넬슨은 절단 후 몇 달 뒤 기묘한 경험을 하는데 사라진 오른팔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느낌을 받은 것이죠. 넬슨은 이걸 사후세계와 영혼의 존재 증거라고 봤지만 현대 뇌과학이 발견한 것은 조금 달랐습니다. 팔이 절단되면 그 부위를 담당하던 뇌 부분이 다른 부분을 담당하는 부위에 잠식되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뇌가 환경에 맞춰서 신경회로를 스스로 재구성하고 있던 것이죠. 뇌 가소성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해서 손가락 두 개를 하나로 묶어놓기만 해도 손가락을 담당하던 영역들이 곧 하나 붙여질 겁니다. 그런데 뇌는 이 환경 변화를 어떻게 알아차리는 걸까요? 이천오 년 플로리다에서 평생을 벽장에 갇혀 동물처럼 키워지고 있었던 야생아 다니엘이 발견됐습니다. 다니엘은 분명 인간이었지만 평범한 인간에서 찾아볼 수 있는 표정이나 행동도 없었고 말도 전혀 할 수가 없었죠. 다니엘에게 말을 가르치고 사람들이 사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의사와 사회복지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다니엘은 그 무엇 하나 제대로 배울 수가 없었죠. 인간의 뇌는 미완성으로 태어나 외부 세계를 스스로 공부하며 성장합니다. 예를 들어 각 감각을 담당하는 감각 피질들은 유전자가 미리 기능을 정해놓았기보단 각 감각기관에서 온 신호가 우연히 그 부위에 도달했기 때문에 그 감각을 처리하도록 발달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에겐 그런 것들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뇌가 발달할 기회가 없었던 것이죠. 현 실험에서 과학자들이 흰 족제비에게 청각과 시각 피질 회로를 서로 바꾸자 시각과 청각 피질은 금세 역할을 바꿨고 흰 족제비들은 아무 문제 없이 앞을 보고 소리를 들을 수 있었죠. 결국 뇌의 각 부위는 어떤 일을 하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라 단지 그 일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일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뇌는 마치 회사처럼 일하고 있던 것입니다. 한 부서에 특정 종류의 업무가 주어지면 그 부서는 그 업무를 처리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 부서에 더 이상 업무가 주어지지 않으면 그 부서는 다른 부서에 흡수되어 재편되겠죠. 벤 언더우드는 두 살 때 양쪽 눈에 생긴 암 때문에 두 눈을 모두 잃었습니다. 그런데 벤 언더우드는 혀로 뜻하는 소리를 내고 그 소리가 물체에 반사된 소리를 듣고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파악할 수 있었죠. 마치 박쥐가 음파 방향정위로 앞을 보듯이 말이죠. 그런데 이 방향정위의 능력은 벤 언더우드만 가지고 있던 유일한 능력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보고된 바로는 수천 명의 시각장애인들이 이 능력을 발달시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의 뇌를 조사해본 결과 이들이 소리를 들을 때 청각 부서뿐 아니라 시각 부서였던 곳도 같이 활성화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부서 개편이 일어나는 속도는 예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눈을 안대로 가린 뒤 단 한 시간만 지나도 시각부서는 소리 신호에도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각부서의 가장 큰 위기는 밤에 나타납니다. 바로 잠입니다. 과연 팔 시간 이상의 잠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뇌간의 외측 술상핵이란 부위는 우리가 잠든 그 밤에 오직 시각 부서로만 랜덤한 신호를 보냅니다. 동시에 뇌간의 뇌교는 근육을 마비시켜 몸을 움직이지 않고도 세상을 경험하는 듯한 경험을 만들어낼 수 있죠. 네, 바로 렘수면, 즉 꿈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마치 뇌간은 잠을 자는 동안 유일하게 할 일이 없는 시각부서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든 가짜 일거리를 던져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점점 나이가 들수록 잠에서 렘수면과 꿈의 비중이 줄어듭니다.
또 기린과 가젤처럼 태어나자마자 뇌가 어느 정도 완성된 상태인 조숙성 동물들은 오랜 기간의 양육이 필요한 만숙성 동물에 비해 렘수면과 꿈을 덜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뇌 가소성이 작기 때문에 시각부서가 쉽게 해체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지금까지 꿈을 꾸는 행위에 대해 정말 다양한 해석이 있었는데 어쩌면 꿈이란 건 단지 지구의 자전 때문에 벌어지는 뇌의 사내 정치의 암투극을 암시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뇌가 원래 처리하던 업무가 아니라 여기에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업무가 추가된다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백내장으로 인해 인공 각막 수술을 받은 사람들 중에 자외선을 볼 수 있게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공 각막은 기존 각막과 달리 자외선을 막지 못했기 때문에 시각 피질에 새로운 일거리가 생겼기 때문이었죠. 뇌의 각 피질은 만능 데이터 처리 엔진입니다. 오래전부터 과학자들은 시력을 잃은 사람들에게 시력을 찾아주는 장치들을 연구 개발하기 위해 노력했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시각 신호를 두피의 촉각 신호로 바꿔주는 일렉트로프탈렘이 개발되기도 했습니다. 머리에 쓸 수 있는 이 큰 원반은 카메라가 받아들이는 신호에 따라 두피를 마사지하는데요. 보기엔 우스꽝스럽지만 실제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알 수 없는 자극에 어리둥절했지만 뇌는 이내 그 신호를 처리하는 신설팀을 조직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사람들은 머리의 촉감으로 주변 물체를 감지한 게 아니라 실제로 시각적 경험을 했다고 느꼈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것일까요? 사실 생각해보면 눈은 광자를, 귀는 진동을, 코와 입은 화학물질을, 피부는 압력을 감지하지만 결국은 똑같이 전기 신호로 변환됩니다. 그런데 뇌는 그 단어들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아마 뇌가 이 전기 신호에 들어있는 데이터의 특징이나 패턴의 차이를 인식해 시각, 청각, 구각 등 다른 느낌을 주는 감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이라고 보고 있죠. 즉 어떤 전기 신호등 간의 유의미한 정보와 패턴만 있다면 우리 뇌는 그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편 과학자들은 마치 새처럼 자기장을 감지해 진동으로 알려주는 벨트를 실험하기도 했는데 착용 후 몇 주만 지나도 그 감각을 길찾기 등에 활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눈을 가린 쥐의 시각 피질에 직접 전극을 통해 디지털 나침반의 신호를 전달하는 장치를 붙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눈 없이도 미로 속의 먹이를 능숙하게 찾아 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되었던 사례도 있죠. 그런데 만약 전 세계의 주식 시장 정보를 뇌에 직접 연결시킨다면 어떤 감각이 발달할까요? 우리의 모든 감각에는 좋고 나쁨의 정서가 따라붙고 그 정서는 우리가 내리는 판단의 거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만약에 세상 모든 주식 정보가 뇌로 흘러들어온다면 남들이 알 수 없는 어떤 패턴에 의해 좋고 나쁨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감각은 우리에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까요?
지금까지 연구를 보아 분명하게 보이는 건 어떤 정보든지 간에 유의미한 정보가 뇌로 흘러들어오면 우리 뇌는 제육의 감각뿐 아니라 제칠, 제팔의 감각도 처리할 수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는 것만으로는 새로운 감각을 활용할 순 없을 겁니다. 뇌에 들어오는 신호 중에는 중요하지 않은 무수한 잡음이 있습니다. 뇌가 이 모든 잡음에 대해 변화한다면 뇌는 일관성 없이 계속해서 변화하게 되고 그 어떤 일도 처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뇌가 변하기 위해서는 그 변화가 필요하다고 인식되어야 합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이츠하크 펄먼의 공연이 끝나고 난 뒤 어떤 관객이 저도 그렇게 연주할 수만 있다면 평생이라도 바칠 수 있어요 라는 찬사를 보내자 폴먼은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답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단순히 의미 없이 무언가를 반복하는 일은 뇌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뇌가 변화해야겠다고 생각할 때는 바로 흥미와 긍정적 정서를 느낄 때입니다. 우리 뇌에는 엄청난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배울 수 있게 설계되었고 제대로 된 도구만 있다면 언젠가는 제육의 감각으로 자외선 자기장뿐 아니라 중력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선 우리 스스로 동기를 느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파블로 피카소의 아들인 파울로 피카소는 아버지의 천재성에 짓눌려 그 어떤 천재성도 보여주지 못한 채 쓸쓸하게 삶을 마감했습니다. 부자이며 천상계의 천재로 불리는 파블로 피카소의 범접할 수 없는 업적 탓에 파울로 피카소의 뇌는 천재성을 발달시킬 만한 어떤 동기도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만약 인생의 모든 일이 유전자로 결정되는 세상이었다면 천재나 부자들의 자식은 모두 성공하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부모의 엄청난 성공의 그늘 아래 어떤 일에 대한 내재적 동기를 발달시킬 틈도 없이 외재적 동기조차 느끼지 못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처럼 뇌는 어떤 경험을 격려에 따라 영부터 무한대까지의 가능성 스펙트럼을 가집니다. 다만 우리의 의지가 중요할 뿐이죠. 우리는 각자의 세계가 된다는 미래를 바꿀 새로운 기술뿐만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 담긴 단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분홍색 덩어리가 가진 무궁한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인간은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과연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대답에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내 머릿속에 그 답이 있어. 신비로운 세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인간의 뇌는 위험한 도박을 한다. 뇌의 가소성과 무한한 가능성이란 영상을 통해 우리는 어떤 발전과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인간의 뇌는 실제로 매우 놀라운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하나는 바로 가소성 플라스티시티입니다. 뇌의 가소성은 뇌가 경험에 따라 구조적으로나 기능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는 학습, 기억 그리고 경험으로부터의 회복 등 인간의 기본적인 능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뇌의 가소성은 사용하면 강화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약화된다는 원리에 따라 작동합니다.
즉, 특정한 능력이나 지식을 반복해서 사용하면 해당 영역을 담당하는 뇌의 부위가 더 발달하고 강화됩니다. 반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 영역은 시간이 지나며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학습과 기억의 근본적이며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기억을 저장하고 심지어 뇌 손상 후 회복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의 가소성과 가능성을 위험한 도박에 비유하는 것은 아마도 이 놀라운 잠재력을 어떻게 활용하고 발전시키느냐에 따라 매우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될 경우 인간은 놀라운 학습 능력, 창조적인 성취, 그리고 심지어 뇌 손상에서의 회복과 같은 놀라운 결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환경, 부적절한 사용 혹은 소홀히 함으로써 그 잠재력은 충분히 발휘되지 못하고 때로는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인간의 뇌는 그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올바른 조건과 환경, 그리고 적절한 자극이 필요합니다. 교육, 영양, 심리적 안정 등이 뇌의 건강과 발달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놀라운 자원을 보호하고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신비로운 세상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우주의 경이로움부터 인체에 숨겨진 비밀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